커졌어요.
고르기 너무 어려워. 어떤 게 맛있는지 누가 제발 좀 알려줘.
아유, 과자 하나 사는데 뭘 그렇게 난리야. 누가 보면 내가 널 괴롭히는 줄 알겠다. 자, 이건 초콜릿인데 너도 아마 좋아할 거야.
우와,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.
어? 어? 어?
우와,
아니, 왜 그래?
그 선물 주머니가 더 맛있어 보이는데 돈이 모자라요.
좋아. 선물 주머니도 같은 가격으로 줄게.
우와,
어? 응? 아, 왜 또 그래?
그런데 둘 다 갖고 싶어요.
그래, 둘 다 가져라.
와, 고맙습니다.
아, 손해봤네.
어라, 다 먹어버렸네.
토모야, 자, 이게 마지막이다. 낡은 책들을 모두 정리하려던 건데 하다 보니 이렇게 많아졌다.
<laughs> 문제 없어요. 더 드셔도 돼요. 전 책을 좋아하잖아요.
아니, 토모, 안 다쳤니?
짜잔!
우와.
고고 확대 축소 기계로 책을 줄여서 가져가면 돼요. 잠깐만 기다리세요.
어? 우와!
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모든 게 해결될 수 있어요.
어?
우와!
자,
모두 고마워요. 안녕히 계세요.
잘 가라.
잘 가.
어? 토모, 여기 기계를 놓고 갔다. 이런, 기계를 토모한테 갖다 주려면 잠깐 가게 문을 닫아야겠네.
좋았어. 야, <laughs> 아저씨, 제가 톰한테 갖다 주면 안 될까요?
아, 응? 응?
<laughs> 아저씨.
그럴래? 토모한테 좀 갖다 주려무나.
네, 톰한테 꼭 갖다 줄게요.
조심하고.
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지? 으아! 잘못 눌렀다. 내 과자. 오, 성공이다. <laughs> 예.
내 생일이 다음 주야. 정말이야?
응, 친구들을 초대할 거야.
누구야? 누구야?
아깝다. 마지막 남은 내 과자였는데.
<laughs>
<laughs> 안녕, 폴, 에밀리.
안녕, 벤.
안녕, 벤.
<laughs> 내가 지금 과학 연구 중인데 너희들이 도와줄래?
과학?
연구?
고마워. 너희들 초콜릿이랑 과자 잠깐만 빌려갔다 갖다 줄게.
벤이 과학 연구하는 건 한 번도 못 봤는데.
뭔가 이상해. 따라가 보자.
자, 준비, 발사! 우와, 성공이다!
그게 그 과학 연구라는 거야?
어? 그건 토모가 발명한 기계 아니야? 왜 여기 있어?
그러니까 말이지. 사실은 이렇게 된 거야. 제가 토모한테 갖다 주면 안 될까요?
원래 토모한테 기계를 갖다 주러 가던 길이었군.
너 설마 많이 먹으려고?
어쨌든 빨리 토모한테 기계를 갖다 줘.
잠깐! 너희들 이렇게 큰 초콜릿이랑 과자 본 적 있어? 바로 그거야. 기계를 돌려주기 전에 우리 과자를 크게 변하게 하는 거야. 그럼 과자를 실컷 먹을 수 있지. 어때? 응? 응. <laughs>
와, 아, 좋아. 다 먹은 다음에 바로 돌려주자.
그럴까?
더 커져라. <laughs> 와, 와.
아, 배불러.
과일 하나만 먹으면 딱 좋겠다.
저기 봐. 커다란 빨간 사과 엄청 맛있을 것 같아. 우리 사과도 크게 만들자.
안 닿는데.
기계로 사과를 크게 만들면 바로 떨어지지 않을까?
발사!
<laughs>
사과 안에 있던 벌레까지 터져버렸어! 너무 달다.
정신 차려, 지금 먹을 때가 아니야. 과일즙이 미끄러워서 달리기가 힘들어.
누가 좀 도와줘요! 리틀 핑 변신!
토모 변신!
비키 변신!
렉스 변신! 고고다이노 출동!
렉스! 큰일 났어. 커다란 과일들이 막 굴러와.
무서워할 거 없어. 우리가 왔잖아. 모두 빨리 피하자. 큰일이군. 어떻게 된 거야?
다 내 잘못이야. 내가 토모의 확대 축소 기계를 마음대로 사용해서 이렇게 된 거야.
그랬구나. 토모, 들려?
확대 축소기계 때문이었구나. 그래, 알겠어. 고고스캔 시작! 저기다! 핑! 벌레 머리 위에 있는 기계를 좀 갖고 와줘.
알았어. 예.
핑! 기계를 나한테 줘! 내가 조종할게! 그 다음에
으아!
발사!
으아!
예!
다 내 잘못이야. 내가 욕심을 부려서 이렇게 된 거야.
우리도 잘못했어. 미안해.
너희들이 욕심을 부리는 바람에 과수원이 엉망이 돼버렸잖아. 그럼 벌을 받아야겠지? 너희 벌은 우리랑 과수원을 원래대로 만드는 거야.
모두 열심히 해. 끝나면 맛있는 요리 해줄게.
맛있는 요리? <laughs>